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또는 함께 나누는 이런 기쁨의 순간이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맥주 감사주일 구역연합 드리면서요, 아비가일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 시대는 사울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시대에 마온이라는 곳에 나발이란 큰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은 그가 부렸던 양과 염소가 4,000마리가 되는 거대한 목장의 주인이었다 그렇습니다. 그의 아내 이름이 오늘 제목의 주인공 아비가일이었습니다. 근데 나발의 목장이 갈멜산에 있었는데 그때 마침 다윗이 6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갈멜산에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발이 양털을 깎기 위해서 갈멜산 이 목장에 찾아왔고요. 또 유목민들은 이 양털을 깎을 때 큰 잔치를 열어서 즐기는 이 관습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나발이 양털을 깎는 목자들을 위해서 성대하게 잔치를 열어서 즐기고 있을 때 다윗이 부하들 한 10여 명을 보내서 이제 자신의 군사들을 위해서 음식을 좀 준비해서 보내줄 것을 요청을 합니다. 나발의 양떼들이 갈멜산에 있을 때 다윗의 군사들이 그 양떼들을 도적들로부터 지켜주고 또 짐승들로부터 지켜주는 그 역할들을 자연스럽게 하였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의 요청을 나발이 거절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나발은 다윗에 보낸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다윗이 누구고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라고 전혀 모른 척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요즘 주인을 버리고 억지로 떠나는 종들이 많은데 내가 어찌 털 깎는 자를 위해서 준비한 이 떡과 고기를 주인을 버린 파렴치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겠느냐 하면서요, 다윗이 보낸 사람들에게 빈손으로 보내고 맙니다. 나발이 생각한 것은 사울왕에 쫓겨서 이리저리 다니는 다윗이요, 이제 곧 사울왕에 잡혀 죽을 거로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가 공대하지 않아도 되리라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근데 다윗은 언제 죽음을 당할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에서 이것저것 떠돌아다니는 유랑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다윗을 멸시하는 그런 표현들이었습니다. 근데 성경은 재미있게도 나발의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은 어리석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발은 어리석었다라는 것을 이미 대놓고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나발은 어리석음은 이 다윗과의 관계에서요, 늘 비교를 했던 겁니다. 자신이 다윗과 비교해서 어느 것 하나 미친 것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기는 먹을 것이 풍족하고 이렇게 큰 목장을 유지하는데 다윗은 지금 쫓겨다니는 신세니까 자기가 더 큰 사람이고 더 우월한 사람이라는 이런 생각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발은 다윗이 자기에게 도와준 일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도 않습니다. 다윗이 자신에게 어떤 유익을 주었는지에 대해서요, 전혀 관심을 두지를 않는 것이죠. 나발의 입장에서는 다윗과 관계를 지나치게 계산적으로 따져봤던 겁니다. 다윗과 관계를 기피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 나쁠 것인가에 대해서. 그래서 따져보니 별로 유익이 될 것 같지 않으니까는 이제 다윗의 도움을 거절했던 것이죠. 대부분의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은요, 사람보다 그 물질을 더 우선합니다. 계산을 해서 내게 더 어느 것이 유익인지를 따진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우선하는 경우 그게 어리석은 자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발이 자신을 모욕했다라는 소식을 듣자 다윗이 즉시 군사 400을 일으켜서 이끌고 이제 이 나발의 집, 그래? 나를 업신여겨? 나를 무시해? 그렇다면 내가 힘으로, 군대 힘으로 보여주지 하면서 끌고 나옵니다. 그 집을 치게해서 달려오는 것이죠. 오늘 본문으로 읽지 않지만 본문 앞절에 21절과 22절 오면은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것 중 한 남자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어마어마한 자기 스스로 다짐을 하는 것이죠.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그저 지금 나발의 집의 식구들을 모조리 쓸어버리겠다 하는 다윗의 분개가 어떠했는지를 거기 성경에 다윗의 표현 속에 다 담겨 있습니다. 어리석은 나발과 달리 오늘의 주인공 아비가일은 굉장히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아비가일은 어리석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면, 아니, 나발은 어리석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면 아비가일은 아비에게 기쁨을 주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습니다. 그 누구에나 기쁨을 주기 때문에 다윗의 칭찬한 것처럼 복이 있는 여인이 된 것이죠. 나발이 이렇게 했다는 것을 이제 종들로부터 듣자마자 아비가일은 깜짝 놀랍니다. 온 집안이 멸족될 위기에 처해 있음을 깨닫게 된 것이죠. 아비가일은 그 즉시 이제 하인들을 독촉하여서 푸짐하게 음식 장만을 해서 마차에 싣게 합니다. 그리고 아비가일은 다윗이 군사를 이끌고 달려온다는 것을 이미 눈치를 채고 알고 있어서 급히 먼저 마중을 나갑니다. 그래서 산에서 내려오기 전에 그래서 마중을 하죠. 그리고 아비가일이 급히 다윗을 보고 나귀에서 내려서 그 다윗 앞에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하는 말이 오늘 본문 23절로 31절의 말인 것이죠. 내 주여, 청컨대 남편의 죄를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으로 말할 기회를 주소서 하면서 청을 합니다.
이제 남편은 불량한 사람이고 그리고 미련한 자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다윗 장군이 원수 갚기에 피 흘리는 것을 막게 해주시기 위해서 나를 보내셨다 이야기하면서요. 이제 장군께 드리는 이 예물을 가져와서 이 예물을 받으시고 노함을 풀고 이 여종들을 용서해 달라 청합니다. 그리고 당신이야말로 든든한 나라를 세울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것이다 하고 다윗을 칭송을 하죠. 그러면서 어리석은 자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다윗이 이 아비가일에게 이르기를 나중에 이제 칭찬을 하죠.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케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노라. 또 너의 지혜를 칭찬하지 않을 수 없구나. 너는 참으로 복이 있는 여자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보복하는 것을 네가 막았노라 하시게 선언을 합니다. 아비가일의 지혜로 말미암아서 피해 보복을 막을 수 있었고 다윗과 그 일행은 아비가일의 준비한 음식을 받은 후에 흡족한 마음으로 이제 저들의 머무는 진지로 돌아갔다는 것이 이야기의 전체 흐름입니다. 나발은 어떻게 됐을까요? 나중에 그날 잔치하면서 술 잔뜩 먹고 다음날 일어나서 이만저만 했노라 하고 하니까는 다윗이 어떠한 사람인지, 그리고 다윗에서 온 집안이 멸문을 당할 위기에서 위기가 있었던 것을 새삼 그때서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그 순간 두렵고 떨기 시작하다가요, 열흘 후에 죽고 맙니다. 두려움과 낙심 때문에 열흘의 죽음을 이 나발과 다니요, 아비가일의 이 지혜로 말미암아서 멸문지화를 당할 가문을 살려낸 일이 아비가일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 이 아비가일과 나발로 이렇게 대칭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집니다. 다른 면에서 본다면 감사하는 사람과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으로 이렇게 나뉜다 하겠죠. 감사하는 사람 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 것인가가 오늘 아비가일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다른 이의 도움을 기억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인간이란 것은요, 혼자 살도록 내버려두지를 않습니다. 서로 도우며 살 수 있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부터 서로가 서로를 돕기 위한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문제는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에서요, 상대방에 어떻게 감사를 표시하냐에 따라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지속될 수도 있고 중단될 수도 있더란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윗과 부하들이 이제 나발의 목동들과 갈멜산에서 함께 거하게 되었을 때 다윗은 나발의 양떼들을 지켜준 울타리 역할을 했습니다. 외적의 침입과 도적대의 출현과 사나운 맹수들의 위험에서 번번이 나발의 양떼를 보호해주는 그 울타리 역할을 다윗의 군대가 해주었던 것이죠. 근데 나발은 다윗이 베푼 이 친절을 기억치 못하고 다윗의 요청을 거절하고 은둔 생활을 하는 다윗을 무시하고 모욕해서 내쳤던 것이죠.
여러분, 현재 위치에 어디에 있든 간에 크든 작든 간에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내 자리가 오늘의 나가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의 나됨이 나 혼자서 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해서 오늘 내가 있음을 잊지 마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요청할 때 그 도움을 거절하고 무시한 행위는 정말 오늘 나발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만 것이죠. 내게 조그마한 것이라도 베푼 사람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때에 따라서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가 너무 많아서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임했다는 것조차 모르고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정말 세밀한 것 하나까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고 계신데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 알지 못한 것이 그게 문제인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때에 맞춰서 감사절을 지킵니다. 여러분들 감사 커다란 내게 기억되는 그런 감사거리는 여러분들 순간순간 감사의 예물로 드리고 그 감사할 줄 알면서 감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감사가 허다하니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이 감사절에 이런 전체의 의미를 내가 기억하지 못한 것까지도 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런 감사절을 드리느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많은 이 도우심의 은혜를 주셨는데 느끼지도 감사하지도 못한 것을 함께 모아 감사할 수 있는 이 감사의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감사는 행동으로 옮겨져야 함을 새삼 깨닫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혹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죠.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이 마땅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남에게 도움을 받은 것은 빚을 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빚이라면 마땅히 갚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이게 빚을 졌다면 누군가에게 꼭 그 사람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에게라도 그것을 다시 행동으로 옮겨서 갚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날마다의 삶 가운데 감사하며 사십니까? 감사할 줄 아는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여인이 되어서 온 가족을 사망 가운데 건져낸 이 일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비가일은 아비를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들은 감사의 생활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어져야만 하겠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내 구주로 삼고 일평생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보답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